<laughs> 귀엽다. 남은 것도 가지면 또 해주신다는 거죠?
네, 맞아요.
무료로?
네.
우와.
저희가 혈압, 체성분, 피부나이, 눈 건강 이렇게 네 가지 측정 진행하고 있어요.
움직이거나 말하지 마십시오.
네, 괜찮으실까요?
네.
일반 촬영을 시작합니다. UV 촬영을 시작합니다.
네. 고객님께서 만약에 피부과를 내원하셨을 때 어느 부위 위주로 시술을 받는 게 효율적인지 분석해주는 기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피부 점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은 점수 받으셨고요. 상대적으로 다크서클 점수가 가장 낮게 나왔어요.
모공 한번 마셔볼게요.
네.
제가 모공 레이저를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리쥬란힐러 같은 그런 건가요?
네.
네. 혈압 같은 경우에도 일단 정상으로 나오셨고요. 가장 관리해야 할 피부 고민이 다크서클이라고 나와져 있고요. 여기까지 일단 체형 판정 결과 이렇게 나오셨어요. 권장 체중이 이제 56.1kg 이렇게 나왔다고 보면 되는데, 이제 체중 조절 같은 경우에는 3kg를 감량을 해주시는데 근육 조절 같은 경우에는 1kg를 좀 찌워주시는 걸 권장하고 있고요.
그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좀 4kg 정도 감량을 해주셔가지고 이 정도 조절을 해주신다면은 이제 전체적인 판정 같은 경우에도 이제 표준형으로 가실 것 같고요.
아.
고객님 33가지 생활습관 위주로 문진 입력할 거예요. 고객님 혹시 가족력이 있어서 염려되거나 관심 있는 증상이 좀 있으실까요?
고혈압이요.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어제 하루 동안 섭취하신 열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음.
성별이랑 연령을 고려했을 때 하루 권장량이 1900칼로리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그의 이제 절반도 이제 채 드시지 않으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권장하고 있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섭취 비율이 이제 60대 15대 25라고 보시면 되세요. 고객님께서 섭취하신 열량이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섭취하신 영양소가 되게 적어요. 이럴 때는 이제 종합 비타민 하나를 통해서 이제 골고루 영양소를 채워 넣을 수 있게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요. 이제 건강기능식품 추천 받아볼게요.
네.
이제 고객님께 필요한 영양소랑 기능성 원료 분석 완료되었고요. 이제 AI가 생활습관 위주로도 이제 고객님한테 필요한 영양소라던가 이제 기능성 원료 추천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상위 세 가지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확실히 칼슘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네, 이게 어골 칼슘이어가지고 되게 괜찮은 제품이에요.
강추, 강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 드시는 건데 3개월치일 거예요.
아, 어.
이거 같은 경우에 되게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우와.
보시면은 네.
좋은데? 또 아까처럼 막 되게 싼데 3개월치 이런 가성비 <laughs> 제품 없어요?
<laughs> 좀 가성비. 근데 다 전체적으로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유통 단계가 없이 들어오기 때문에 되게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중간에 유통단계가 없다고.
네.
얘를 더 먹을게요. 얘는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드릴까요?
네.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헉! 아, 너무 좋다. 너무 귀엽다.
10인치씩 넣어드리는 거라서 3개를 네.
아, 오케이. 얘는 고양이, 얘는 강아지, 얘는 닭, 얘는 펭귄이에요?
네.
토끼, 닭, 고양이.
네. 네. 가격마다 10%씩 할인되기 때문에 한 번에 대용량 좀 구매하셨을 때 이제 그럴 때 좀 좋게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있고요.
아, 세제로 해야겠다, 그죠? 아니, 근데 여기 지점이 여기 말고는 없어요?
다음번에 이제 동탄에 이제 10월 중순에 오픈 예정에 있긴 해요.
저희 집 근처에는 없어요? <laughs> 됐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늘 하셨던 거 이거 혈압 정상, 체성분, 눈 건강, 피부 아주 좋아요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다음번에 방문하셨을 때 이제 또 이거 1회차도 있고 2회차도 있고 이렇게 다 쌓여가는 거여가지고 내 몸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되게 많은 제품이 나와 있어서 이런 것도 참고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와, 할인폭이 되게 커요.
네, 지금 건강수첩 보시면 이런 걸 통해서 이제 포인트 받으실 수도 있으시고요. 이제 음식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찍어가지고 하시면은 이게 대략적으로 칼로리 분석이 되거든요.
어머, 대박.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런 것도 유용하게 <laughs> 쓰일 수 있는 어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 오늘 당장 해봐야지. <laughs> 귀엽다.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여기 고객님 성함이라던가 이렇게 아침 식사 직후 이제 종합 비타민이라고 써져 있는 거고요.
우와.
소분 일자 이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남은 것도 가지면 또 해주신다는 거죠?
네, 맞아요.
무료로?
네.
우와. 건강검진 다 하고 안 사고 간 사람 많아요?
네. 저희 자체가 워낙에 영양제 판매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영양 상담 위주로 만든 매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챙겨드릴 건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